네, 반갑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이 12월 13일 날에 트위터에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을 완료했다라는 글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2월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아직까지도 상장이 진행이 되지 않아 도대체 언제 상장을 하는 것이냐 라면서 저에게 많이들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이어서 제가 오늘 관련된 내용들 정리를 좀 하고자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요. 이 베이비도지코인 현재 홀드하고 계신 홀더분들이라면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영상 꾸준히 봐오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 제가 윈터뮤트랑 엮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을 좀 전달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베이비도지 코인과 같은 날 바이낸스에 상장을 진행했던 네이로 코인과 터보코인 같은 경우에 각각 11월 7일과 12월 4일 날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완료되었는데 이 두 개 코인은 윈터뮤트와 코인베이스 상장 협상을 완료했던 시점이 9월 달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도지 코인 12월 13일 날 해당 액션을 보여줬던 게 윈터뮤트와 성공적으로 협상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해당 액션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시점이 그럼 12월 중순에 협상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 네이로 코인과 터보코인을 비교해 봤을 때 두 달 내지 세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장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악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코인베이스의 새로운 규정이 하나 추가가 된 것인데요. 바로 내국인들을 대상으로 지원을 해야 되며 투자자들을 더 엄격히, 각국의 규정에 따라서 투자자들을 더 엄격히 보호해야 한다라는 새로운 규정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보다 상장 조건이 훨씬 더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고 있는 이 두 달 혹은 세 달의 기간보다 더 delay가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약재를 뒤집어서 본다라고 했을 때 상장 조건이 더 까다로워졌다라는 것은 상장이 더 힘들어지고 상장이 더 힘들어졌다라는 것은 더 높은 상장빔을 보여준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원래 코인베이스 상장이 됐을 때 500% 정도의 상장빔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자, 최근 이 조건 때문에 상장 조건이 더 어려워졌기 때문에 저는 800% 이상의 상장빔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현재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은, 혹은 이 베이비도지 코인으로 아직까지도 그렇다 할 만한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이라면은 이번 코인베이스 상장 빔만큼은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영상에 소개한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자세한 코인베이스 상장 일정과 해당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배도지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필요하신 정보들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일정과 같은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만 해주셔도 최소 100만 개 확정 지급해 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5분에게는 5천만 개씩 전송해 드리고 있는 airdrop 이벤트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역시나 배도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동 참여되시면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airdrop 이벤트이고요. 간혹가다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전송해드렸던 내역들 몇 장만 좀 캡처해 왔습니다.
정말 100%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참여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댓글에다가 뒷번호 4자리 플러스 구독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저번 본격적인 RWA 진출을 선언을 하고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이 두바이 쪽 부동산과 관련된 결제 시스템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선쇼어 리지덴스라고 해가지고 또 두바이 관련된 이런 RWA 부동산 시장을 확실하게 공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RWA 시장에 진출을 한다라는 것은 죄송합니다. 블랙록과 관련된 그런 투자를 지원받을 수도 있으며, 현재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 두바이 쪽에서 공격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충분히 가격 상승과 연계될 수 있다라고도 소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베이비도지 코인만큼 호재 소식이 많이 들려오는 코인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격은 항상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저 또한 굉장히 답답한 부분입니다. 자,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적 문제에서 가장 큰 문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항상 평가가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퍼피폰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소각 프로토콜 작동을 하고 있고 소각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큰 호재 하나가 같이 겹쳐서 나와줬을 때 그에 따라서 가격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에서 $10,000짜리 보너스 펀딩 쿠폰을 좀 제공받았습니다. 자, 이게 어차피 한 사람당 한 장밖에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제 주변 지인분들께 다 나눠드리고도 수량이 남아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제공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수량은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20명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이벤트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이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또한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